안녕하세요. 강남대학교 교육방송국 김채연입니다. 강남대학교의 학위복이 새롭게 제작되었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이번 학위복 리뉴얼을 통해 기존의 검정색 학위가운과 학사모에서 벗어나 강남대학교의 상징성을 담은 새 학위복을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강남대학교의 새 학위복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남대학교의 학위복 리뉴얼 사업은 강남인 새 출발 응원 프로젝트를 통해 시작되었는데요. 강남인 새 출발 응원 프로젝트는 강남대학교에서의 배움으로 사회에 나아가 경천애인을 실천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졸업생들에게 지지와 응원을 담은 학위복을 선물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강남대학교 총동문회와 강남대학교 재직 교직원으로 구성된 강우장학회에서 학위복 제작을 위해 후원해 주셨고, 강남대학교 교내 구성원들이 발전기금 기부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또한 학위복 리뉴얼에 대한 설문조사와 학위복 런웨이 행사를 통해 학위복에 대한 투표를 진행하기도 하였는데요. 학생, 교원, 직원 등 교내 구성원의 의견을 반영하여 최종적으로 새 학위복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학위복 제작을 위해 참여해주신 모든 구성원 여러분들께 감사함을 전합니다. 이번에 리뉴얼된 학위복은 기존 학위복과 달리 판초 형태의 가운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판초형 가운은 착용 시 움직임에 따른 우아함이 잘 표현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학위복의 소재는 최고급 소재를 사용하여 움직임에 따른 느낌이 잘 표현되도록 제작하였고, 부드럽고 몸에 착 감겨 착용감이 우수합니다. 가운은 간편한 지퍼 형태로 되어 있어 쉽게 입을 수 있고, 학위복 앞면에는 강남대학교를 상징하는 심볼과 영문 로고를 자수로 새겨 넣어 고급스럽고 입체감 있게 표현하였습니다. 학위복 뒷면에는 A라인으로 절개 라인을 표현하였고, 강남대학교의 상징색 중 하나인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주어 움직임에 따라 색깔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왼쪽 소매에도 강남대학교의 영문명이 자수로 새겨져 있습니다. 자수의 색깔은 강남대학교의 상징색을 톤온톤으로 매치하여 고급스러움을 표현하였고, 졸업장이나 꽃다발을 들었을 때 자수가 보일 수 있도록 소매 곡선에 따라 제작하여 우아함을 더했습니다. 학사모는 팔각형 디자인의 벨벳 소재를 사용하여 고급스러움을 표현하였고, 기존 사각형 학사모의 모서리 마모와 졸업식 세레모니 시 안전성을 고려하여 부드럽고 유연하게 제작되었습니다. 학사모를 착용할 때는 벨크로로 크기를 조절하고 벨크로가 뒤쪽으로 가도록 착용합니다.
학사모 수술은 학위 수여 전에는 오른쪽으로 가도록 착용하고 학위 수여 이후에는 모두 졸업을 했다는 의미로 수술을 왼쪽으로 넘깁니다. 이렇게 새 학위복 소개를 마쳤는데요. 예쁘게 리뉴얼된 새 학위복을 입고 사진도 많이 남기시고 졸업을 기념하시길 바랄게요. 졸업을 앞둔 강남대학교 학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찬란하게 빛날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